안녕하세요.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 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또 수국이 무려 여덟 가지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수국도 특별한, 아, 특별한 아이들도, 특별 할인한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카라 오늘 어버이날 특별 할인합니다. 블룸펜시아 자스민, 이 아이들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애목대가 있고 향기 정말 좋죠. 얘들은 꽃 여러 번 피는 블룸펜시아 자스민, 그리고 이렇게 보라 애목대 장미, 꽃은 사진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주 예쁜 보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 또 빨간색 애목대 장미 이렇게 있습니다. 핑크색으로 갈수록 변해가는 별꽃도 다섯 대 입고 되었고요. 그리고 청장미 수국 다섯 대, 청장미 수국 다섯 대도 입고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특별 또 할인 들어갔습니다. 오늘은 수국이 무려 음, 여덟 가지 정도가 된답니다. 그리고 어버이날 또 허접난 선물하실 분들 이렇게 또 구성되어 있고요. 어버이날 특별 예를 들은 할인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꽃주문 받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이랍니다. 도서지역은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들 꽃다지 특별도 할인합니다. 이 아이들 마당정원에서 심으실 분들 보라색 꽃다지랍니다. 보라색 꽃다지 오늘 특별 할인해서 이천 원이랍니다. 오늘 특별 할인해서 어버이날 특별한 아이들 지금 중간중간 많이 있고요. 기존 아이들도 할인한 아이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석화입니다. 석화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아이도 어버이날 특별 할인해서 이 아이 만 오천 원이랍니다. 석화입니다. 그리고 플램바고도 역시나 플램바고는 일 년에 음, 연중 꼭 보신다는 우리 꽃님도 계셨고요. 어, 지금까지 일 년에 열 번 정도 보셨다는 분도 계십니다. 플램바고 특별 할인해서 만 오천 원이랍니다. 얘들 석화는 물 안 좋아합니다. 꽃님들 물 안 좋아하기 때문에요. 아이, 짱, 아이, 얘가 완전히 마른 다음에 물 주시면 좋고요. 플램바고는 햇빛을 매우 매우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열 번 정도, 지금까지 일 년 전에 구매하셨는데 열 번 정도 보셨다는 분, 연중 보셨다는 분 이렇게 계시는데요. 우리 이 아이 꽃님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꽃이 지고 나면 또 이 아이 여기서 밑에서 다 꽃, 이 아이들이 또 꽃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햇빛 짱짱하니 비춰주고 이렇게 시간 간격을 두고 꽃대를 따 주었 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플램바고 특별 할인해서 만 오천 원이 납니다. 어버이날 특별 할인 아이들 어제 특별 할인해서 마감되지 않은 애들은 그대로 연결해 가고요. 그리고 또 빨간색 라일락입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 새로 또 특별한 아이들도 있습니다. 빨간색 라일락 향기 매우 좋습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생겼는데요. 빨간색 라일락 이 아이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꽃대 이렇게 다 지금 현재 물려 있습니다. 그리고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또 이쪽으로 이렇게 또 가보시면 바늘꽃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꽃님들, 이 아이들 이렇게 보라색, 보라색 분이랍니다. 이 아이들은 보라색 분, 이렇게 되어 있는 보라색 분 바늘꽃, 이 아이 보라색 분 바늘꽃은 만 이천 원이랍니다. 바늘꽃들은 늘 올동이 된다는 거 우리 꽃님들 아시죠? 얘들 바늘꽃, 이 아이들 이렇게 생겼는데요. 만 이천 원입니다. 바늘꽃 얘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들 만 이천 원이랍니다. 바늘꽃 보라색 분에 들어있는 바늘꽃은 만 이천 원. 그리고 이 아이들은 우리 강산에서 지금 트레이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은 바늘꽃 여덟 개에 만 원이랍니다. 이 아이들은 모두 올동이 된답니다. 바늘꽃. 그리고 솔잎도라지 아주 얘들 지난해 있던 아이들 묵은둥이 이렇게 저희가 잘라놨기 때문에 올해 꽃 정말 많이 보이실 분들, 군락으로 심으실 분들 솔잎도라지 여덟 개에 만 원이랍니다. 이렇게 말발도리랍니다. 분홍 말발도리, 이 아이들 분홍 말발도리 꽃 아주 꽃대 많은데 내년엔 완전 대분이 될 정도로 꽃대 아주 아주 지금 이렇게 다 이 아이들은 내년에는 길게 늘어지면서 꽃을 보여줄 분홍 말발도리 이 아이들을 올동된답니다. 마당정원에서 심으실 분들 분홍 말발도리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또 이렇게 가보면 범부채는 오늘 할인했습니다. 범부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범부채 이 아이들 오늘 할인했습니다. 범부채 할인해서 이 아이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올동되는 아이들 범부채 오천 원이랍니다. 오늘 할인해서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장미 임파첸스 대분입니다. 장미 임파첸스 대분 이렇게 생겼는데요. 얘들은 아주 이렇게 꽃이 정말로 만들, 많이 달린데 두 가지씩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 장미 임파첸스 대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대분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들도 물 충분히 주시고 얘들은 꽃을 따주시면 계속 꽃대가 올라오는 아이들이랍니다. 햇빛 짱짱하니 보여주셔야 되고 영양제 많이 주셔야 됩니다. 계속 꽃이 올라오는 아이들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야생캄파입니다. 야생캄파랍니다. 얘는 보라색 꽃이 몽실몽실 엄청 많이 달리는 야생캄파 딱 세 개 입고 되었습니다. 야생캄파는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 끝이 아주 아주 꽃이 많이 달리는 아이들을 합니다. 야생캄파 만 삼천 원이랍니다. 야생캄파 꽃 아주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가끔 오고 지금 그렇습니다. 야생캄파랍니다. 야생캄파. 그리고 채송화입니다. 겹채송화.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겹채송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겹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겹채송화랍니다. 겹채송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겹채송화 이 아이들 한 개는 사천 원, 세 개는 만 원이랍니다. 달개비입니다. 달개비 이렇게 되어 있는 달개비랍니다. 달개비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늘 예 특별 할인한 아이입니다. 오늘 어버이날 특별한 아이 이 천량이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천량 오늘 이 아이들 만 육천 원 이상 가는데요. 천량 구천 원이랍니다. 이제 천량꽃은 어, 마당정원이나 여기저기 모두 다 꽃이 다 떨어졌습니다. 이 아이들 꽃 받으시고 어, 천량꽃 없어요 하시면 안 됩니다. 얘들 천량 이제는 모두 꽃 다 떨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천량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덴트롱이랍니다. 덴트롱, 덴드롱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덴드롱 이제 막 덴드롱 꽃이 이렇게 이제 막 피어나기 시작한답니다. 덴드롱 <laughs> 이렇게 막 피어나는 덴드롱 만 이천 원입니다. 덴드롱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화이트핑크 셀릭스랍니다. 마당정원에서 키우실 분들 화이트핑크 셀릭스 이 아이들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 수쿤가자니아 어, 수쿤가자니아입니다. 특별 할인한 아이죠. 얘도 어, 수쿤가자니아 이 아이 특별 할인했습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수쿤가자니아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버베나입니다. 아주 아주 버베나 짱짱합니다. 버베나 정말로 짱짱하는 버베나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버베나 짱짱한 버베나 사천 원씩이랍니다. 저도 버베나 입고 있지만 이렇게 짱짱한 아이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버베나는 올동은 되지 않지만 계속 꽃이 늦가을까지 보여주는 마당정원에서 보여준답니다. 버베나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유럽 제라늄, 유럽 제라늄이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유럽 제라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럽 제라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유럽 제라늄 만 이천 원이랍니다. 유럽 제라늄 얘는 약간 노란빛이 더 많이 나고 얘는 초록빛이 더 많이 나는 유럽 제라늄이랍니다. 그리고 등심붓꽃이랍니다. 등심붓꽃, 등심붓꽃 마당정원에서 월동하실 분들 등심붓꽃 이렇게 있는 아이들 등심붓꽃 이 아이들 사천 원입니다. 등심붓꽃 별캄파, 별캄파입니다. 별캄파 칠천 원이랍니다. 아주 제가 짱짱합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별캄파 이제 네 개 있습니다. 정말로 짱짱합니다. 별캄파 칠천 원이랍니다. 한련화 식용으로 많이 드시는 식용꽃 한련화입니다. 식용꽃 한련화. 이 아이 베고니아 오늘 할인했습니다. 베고니아 이 아이들 아우, 형광색으로 예쁜 오렌지, 노랑, 얘들은 빨강이랍니다. 베고니아 오늘 할인해서 만 원이랍니다. 베고니아 또 장미인데요. 이 아이들은 꽃이 없습니다. 참 어, 어, 지금 저기 보라색 아주 예쁜 꽃인데요. 그런데 지금 상표가 없습니다. 애목대 장미 보라색 삼만 오천 원 할인해서, 그리고 얘는 빨간색 애목대 장미는 할인해서 얘는 조만간에, 얘도 보라도 조만간에 꽃 올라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라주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사만 구천 원이랍니다. 빨간 사만 구천 원, 얘는 보라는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블룸페시아 자스민, 이 아이들 애목대 블룸페시아 자스민은 이 아이들 향기 정말로 좋죠. 이렇게 되어 있는 애목대 블룸페시아 자스민은 만 오천 원이랍니다. 얘들 애목대 만 오천 원, 이 아이들은 블룸페시아 자스민, 이 아이들은 육천 원이랍니다. 블룸페시아 자스민 이렇게 꽃들 자, 이렇게 달리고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하는 블룸페시아 자스민, 이 아이들은 육천 원입니다. 철쭉입니다. 철쭉 하얀색 철쭉 고납, 이 아이는 이렇게 있는 불꽃철쭉 각각 오천 원씩이랍니다. 월동되는 아이들. 그리고 카라입니다. 특별하는 아이는 카라. 이 아이들 완전 특별한 카라. 너무 색감이 정말로 정말로 예쁩니다. 아, 너무 예뻐요. 어쩜 이렇게 예쁘게 나온지 모르겠어요. 예쁜 카라 특별 할인합니다. 오늘 이만 원인데요. 만 오천 원이랍니다. 어버이날 특별 할인 카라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애목대 어, 병꽃 두 번 피는 애목대 빨간색 병꽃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수국은 무려 음, 일곱 여덟 가지가 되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아이는 별, 얘는 별이 두 가지입니다. 이 아이가 별, 이 아이가 별이랍니다. 이렇게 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별 두 가지. 애목대 별수국, 이렇게 되어 있는 애목대 별수국은 만 오천 원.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핑크, 이제 핑크빛으로 빌려, 피려고 하고 이제 하나도 꽃 안 피고 이제 막 피려고 하는 핑크 수국, 이 아이들 다섯 대랍니다. 핑크 수국 다섯 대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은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얘들은 특별 할인 들어갑니다. 삼만 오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 이십사 일 이렇게 피는 아이들이랍니다. 얘들 특별 할인 들어갑니다. 특별 할인 이십사 일 수국 만 삼천 원인데요. 만 팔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들 이십사 일 수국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워낙 오늘은 수국이 많아서요. 꽃님들 꼭 이십사 일 수국 이 아이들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만 삼천 원인데요. 얘들 오늘 오늘 팔천 원이랍니다. 얘들 오늘 팔천 원이랍니다. 특별 할인 어버이날 삼 탄으로 특별하는 아이들이랍니다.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별수국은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청장미수국, 이 아이들은 청장미수국입니다. 얘들도 특별 할인했습니다. 청장미수국 사만 원인데요. 오만 오천 원이랍니다. 아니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다섯 대가 있는 청 장미수국입니다. 이 아이들은 세 개 입고 되었고요. 별수국은 두 개 입고 되었습니다. 다섯 대 특별 청장미수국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들을 다섯 대입니다. 다섯 대 이렇게 다섯 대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또 바닐라 수국이랍니다. 이렇게 쌍대로 이렇게 쌍대로 두 대씩 이렇게 되어 있는 바닐라 수국, 이 아이들은 저희 지난해 애목대 주문해 놓으신 분들, 애목대 주문해 놓으신 분들 이렇게 바닐라 수국 애목대 주문해서 오만 사천 원에 택배비까지 이렇게 애목대로 세 개씩 판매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피는 아주 영하 삼십 도까지도 가능하다는 바닐라 수국, 이 아이들 이렇게도 키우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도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 아이들 바닐라 수국 이 아이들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천연설탕은 늘 설명드려서 오늘은 설명 안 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천연설탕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부겐베리아 애목대 이 아이들 부겐베리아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을 애목대 부겐베리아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금작화, 아주 금이 이렇게 달려있는 것 같은 금작화입니다. 금작화 애목대랍니다. 모두 애목대로 되어 있는 금작화 이 아이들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은가자니아는 이제 두 개 있습니다. 은가자니아, 은가자니아랍니다. 이렇게 있는 은가자니아 이 아이들 만 원이랍니다. 올동됩니다. 그리고 붓꽃입니다. 붓꽃, 붓꽃 이 아이도 올동된답니다. 붓꽃이랍니다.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어버이날 어, 이 아이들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만 천 원. 이 아이들은 특입니다. 안전 상품 좋은 아이들 특이랍니다. 특 만 천 원. 이렇게 돼 있는 만 천 원들 쌍대 이 아이들 이만 원인데요. 만 육천 원이랍니다. 이만 원인데 이 아이들 이렇게 안전특이랍니다. 이 아이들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덴파레 세트입니다. 덴파레는 이렇게 두 개의, 두 개의 한 세트로 나가는 아이들 덴파레 이만 육천 원이랍니다. 한 개는 어버이날 같이 이렇게 만 천 원까지 같이 이렇게 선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청아바타입니다. 청아바타. 청아바타 사만 원 아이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청아바타 이 아이들 이렇게 어버이날 선물하실 분들 청아바타 이 아이들 삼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핑크 아바타도 있습니다. 핑크 아바타도 역시나 똑같습니다. 핑크 아바타도 안 빠지네요. 핑크 아바타도 이 아이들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특별 할인한 가격이랍니다. 그리고 금, 금나비입니다. 금나비도 쌍대랍니다. 금나비 쌍대 이렇게 있는 아이들 금나비 쌍 이렇게 있는 암꽃수국입니다. 이 아이들 오만 원 정도 했던 암꽃수국 오늘 두 개 있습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암꽃수국 얘들 오만 원 했던 아이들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지금 현재 이제 막 꽃이 피려고 하는데요. 아주 얘들 아주 다 피었을 때는 아 예뻤습니다. 지금, 지금 이제 막 이제 하나씩 피어나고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열한 대 페더 수국이랍니다. 오만 구천 원이랍니다. 열한 대 페더 수국 이렇게 두 개 들어왔습니다. 열한 대 페더 수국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막 피어나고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마당정원에서 심으실 분들 오만 구천 원입니다.
스카이골드입니다. 향기 있고 아주 꽃 오래가는 스카이골드 이 아이 네 대, 네 대입니다. 스카이골드 네 대짜리 이 아이 오늘 삼만 오천 원 이상 가는 아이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일지매화입니다. 일지매화 애대로 이렇게 잡아져 있는 일지매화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스카이골드 일곱 대입니다. 이 아이 하나 있습니다. 스카이골드 얘들은 꽃 하나도 안 피었고요. 지금 꽃 피려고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일곱 대는 삼만 칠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들, 이렇게 일곱 대 있는 아이들 스카이골드 얘는 삼만 칠천 원, 네 대는 이만 이천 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할인했습니다. 오늘 밀크웨이 기존, 기존에 있던 아이 밀크웨이 할인했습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들 만 구천 원이랍니다. 밀키웨이입니다. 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무니스킨, 무니스킨도 오늘 할인했습니다. 만 원이랍니다. 무니스킨 아우 이렇게 좋습니다. 이 아이들 만 이천 원 했던 아이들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디기탈리스, 디기탈리스랍니다. 아우 얘들 예뻐요. 디기탈리스 올동되는 아이들이랍니다. 늦서리 내릴 때까지 꽃 피는 디기탈리스 이 아이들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아라만다 특별 할인했습니다. 이 아이들 어제 특별한 아이들이랍니다. 아라만다 꽃 다글다글 많이 달려 있습니다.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터키아 드래곤, 얘들은 올동되는 아이들인데요. 터키아 드래곤 이렇게 지금 꽃 피어있는 터키아 드래곤이랍니다. 이 아이들 사천 원이랍니다. 터키아 드래곤 사천 원입니다. 금낭화입니다. 금낭화 빨간색 금낭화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향기 있는 카네이션 어버이날, 아우 향기 있는 카네이션 이렇게 있고요. 꽃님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진한색, 얘는 약간 오렌지 핑크, 얘는 빨간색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향기 있는 아이들, 올동되는 아이들 오천 원이랍니다. 향카입니다. 매발톱이랍니다. 매발톱, 장미 매발톱, 자주색, 화이트색 이렇게 있습니다. 장미 매발톱 이제 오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장미 매발톱 이제 모두 다 끝나기 때문에 꽃들이 얘들 배송 중에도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한련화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